김연경은 17일 소속사 라이언넷을 통해 국제배구연맹 피브 발리볼월드 2021 여자 배구 베스트 플레이어 1위 선정에 대해 정말 영광스럽다는 소감을 전했다. 발리볼월드는 전날 2021년 여자 배구 최고의 선수로 김연경을 선정했다고 발표하며 10억 명 중 하나, One in a billion 라는 찬사를 바쳤다. 각국 리그는 물론 발리볼 네이션스 리그, 도쿄올림픽 등의 대회를 회고한 결과물이다. 이에 대해 김연경은 폭풍 같은 한 해를 보낸 것 같다. 사계절 내내 뜨겁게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덧붙였다. 김연경에겐 말 그대로 하늘과 땅을 오간 한 해였다. 11년 만에 흥국생명의 복귀, 국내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다. 하지만 배구 어벤져스로 불리던 흥국생명은 이재영 이다영 자매의 학교 폭력 논란에 휩쓸렸다. 김연경은 무너지는 팀을 챔피언 결정전에 올려놓았지만 GS칼텍스의 패에 아쉽게 준우승으로 마무리 지었다. 하지만 이어진 도쿄올림픽이 올해의 하이라이트였다. 김연경에겐 태극마크를 달고 뛰는 마지막 대회. 김연경은 불꽃 같은 투혼으로 동료들을 이끌며 8년 전에 이어 또 한 번 대한민국 대표팀을 4강에 올려놓았다. 이후 4년 만에 복귀한 중국 무대에서도 김연경은 소속팀 상하이 브라이트 유베스트를 리그 3위로 이끌었다. 지난 10일 귀국한 김연경은 향후 진로를 고민하며 휴식 중이다. 이 매체는 2020 도쿄올림픽의 4강 쾌거를 이끈 김연경의 능력을 높이 샀다. 발리볼 월드는 지난해는 김연경에게 획기적인 해였다. 2005년 대한민국 대표팀에 데뷔한 지 17년 만에 대표팀에서 은퇴했다. 도쿄올림픽의 4강 진출을 이끌었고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서 팔로워가 100만 명을 돌파한 해였다고 소개했다. 또 김연경은 2021 피브 네이션스 리그에서 196득점을 올렸고 도쿄올림픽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한국 대표팀은 주장 김연경의 활약에 힘입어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뒀다. 도쿄올림픽이 끝난 뒤 대표팀 은퇴를 선언한 그는 한국 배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가 됐다고 덧붙였다. 발리볼 월드는 김연경의 인기는 폭발적이었다. 유튜브에서 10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가진 최초의 배구 선수가 됐다. 인스타그램에서도 100만 명의 팔로워를 끌어모았다. 현재 팔로워는 180만 명에 육박하고 있다고 실력과 인기를 겸비한 최고의 선수라고 극찬했다. 발리볼 월드는 10억 스타인 김연경은 실력으로 지구촌 팬들을 사로잡았다. 김연경은 마지막 올림픽에서 모든 것을 바쳐 대한민국 국기를 4강까지 이끌었다고 전했다. 발리볼 월드는 12위부터 순차적으로 주인공을 발표했다.
12위는 클럽 월드 챔피언 MVP 역사에서 첫 스웨덴 출신 선수가 된 아포짓 스파이커 이사벨 하크, 바크프방크가 차지한 가운데 11위는 터키 대표팀의 미들 블로커 에다 에르뎀이 선정됐다. 이어 브라질 대표팀 세터 마크리스가 10위에 뽑혔고 2021년 도쿄올림픽 금메달에 빛나는 미국 대표팀의 세터 조딘 폴터가 9위에 낙점됐다. 이 밖에도 러시아 대표팀 아웃사이드 히터 아리나 알페도로프체바, 브라질 대표팀 공격수 가비, 미국 대표팀 공격수 조던 라슨, 브라질 대표팀 센터 캐롤 가타스, 세르비아 대표팀 공격수 티아나 보스코비치, 이탈리아 대표팀 공격수 파올라 에고누, 미국 대표팀의 리베로 저스틴 웡 오란테스가 8위부터 2위까지 이름을 올렸다. 영예의 1위는 이날 오후 11시 발리볼 월드 SNS를 통해 발표됐다. 발리볼 월드 측은 베스트 플레이어 1위 힌트로 1988을 제시했다. 바로 1988년생 김연경을 뜻하는 힌트였다. 우선 B리그 팬들을 열광시켰다. 흥국생명 유니폼을 입고 11년 만에 B리그에 복귀해 공격 종합 1위 45.92%, 오픈 1위 44.48%, 시간차 2위 55.56%, 서브 1위, 세트당 평균 0.277개 등 다시 한번 국내 무대를 평정했다. 쌍둥이 자매 이재영 이다영과 불화를 겪으면서도 내색하지 않고 후배들을 이끌고 흥국생명을 준우승으로 이끌었다. 무엇보다 지난해 여름에는 전세계 팬들에게 배구 여제의 위용을 다시 한번 드러냈다. 도쿄올림픽에서 역대 올림픽 여자 배구 사상 첫 4차례 30득점을 기록하는 등 공격 부문 2위에 해당하는 맹활약을 펼치며 전력 열세 속에서도 한국 여자 배구를 4강으로 이끌었다. 이후 4년 만에 상하이 유니폼을 입고 중국 무대에 복귀한 김연경은 갑작스럽게 바뀐 외국인 선수 출전 규정에도 불구하고 맹활약하며 팀을 3위로 이끌었다. 김연경은 지난 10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한 뒤 휴식을 취하며 거취를 고민하고 있다. 한편 남자 베스트 플레이어 1위에는 프랑스 대표팀 세터 안토이네 브리자드가 선정됐다.